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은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느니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칠십 인이 기뻐하여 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우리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슬기롭고 슬기는 자가 지혜롭고 슬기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버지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고.
제자들을 돌보시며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 일꾼을 찾으시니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일이 나오는데요. 주께서 칠십 인을, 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여기 보면 칠십 인을 주께서 따로 세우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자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내게 보내주소서 하라. 그래서 일꾼이라는 단어에 한번 동그라미 쳐보면 좋겠습니다. 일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시는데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추수할 일꾼인 것이죠. 그럼 이 추수할 일꾼은 무엇에 관한 추수일까요? 그것은 영혼이죠. 그 영혼에게 전해될 중요한 메시지는 뭘까요? 구 절입니다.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하나님 나라. 그것도 한번 동그라미 쳐보시죠. 하나님 나라. 오늘 일꾼들이 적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그런데 이 추수할 일꾼이죠. 무엇을 추수할까요? 영혼입니다. 그 영혼에게 무엇을 전할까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소식이죠. 이게 복음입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일꾼들의 몫인 것이죠. 근데 이렇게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보내주시겠다. 일꾼들을 파송하시겠다. 삼 절에 보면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세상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거죠. 우리는 주일날 예배를 드리면 예배를 다 드린 것이 아니라 우리는 파송을 받아서 삶의 자리로 가서 직장이나 학교나 우리 공동체, 우리가 잘 있어야 할 가정이든 직장이든 학교든 가서 우리가 그곳에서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깨닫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전해주어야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예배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어, 어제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만 예배 전 예배자, 예배 중 예배자, 예배 후 예배자.
우리가 어, 예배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것만으로 어, 우리의 예배가 다 끝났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사실 예배로서, 예배자로서 완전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없죠. 주일 예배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면 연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보냄을 받았는데 보냄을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지도 못하고 보냄을 받은 현장에서 주의 복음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천국 복음을 다 말하지도 못하는 것이죠. 우리 자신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주중에 그들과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소식을 말하고 있을까요? 천국 복음을 전해주고 있습니까? 예배자로 함께 그들과 예배하고 있습니까? 그럼 우리는 주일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가정이 보냄을 받은 장소고요. 여러분의 직장이 보냄을 받은 장소이고 여러분의 학교가 있다면 보냄을 받은 장소가 되는 것이죠. 그 보냄을 받은 장소에서 뭘 하라 해야 될까요? 두 가지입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으로서 메신저의 메시지를 전해줘야 돼요. 우리의 메신저는 예수 그리스도이죠. 그분의 메시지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보냄을 받았는데 이 보냄을 받은 직장이든 가정이든 학교든 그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살아가는 천국 시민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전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있는 곳에서 예배자가 되십시오. 주일 중심의 신앙에서 벗어나 우리가 예배 전 예배자, 예배 중 예배자, 예배 후 예배자로 있는 곳에서 예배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은 하나님 앞에 주의 날을 기념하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공동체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그 외의 예배는 우리가 각 보냄을 받은 장소에서 우리의 이웃들과 더불어서 예배의 제단을 쌓고 예배 공동체로 우리가 또 만들어야 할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을 사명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일 중심의 신앙생활하면 왜 약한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우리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셨다면 보냄을 받은 첫 번째 이유와 목적 가운데 그 첫 번째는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했는데 인간의 창조의 목적이요, 우리는 예배자로 세워져야 합니다.
요즘 우리 제자훈련, 제자반에서 예배의 삶을 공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꼭 한번 저랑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예배의 삶에서 우리가 여덟 과로 나누어서 배우고 있는데, 인간을 창조하신 근본적인 목적이 예배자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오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육 일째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 날 첫 번째 맞이한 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거예요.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coughs> 전능하신 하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시잖아요. 그러면 인간이 창조됐는데 그 다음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다는 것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인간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안식일을 지키는 거죠. 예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신약시대의 안식일은 언제이냐면, 여러분 구약시대 율법이 안식일을 토요일 날로 정해놨다면, 우리의 신약시대의 안식일은 안식 후 첫날 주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여 그 이후에 모였던 신자들의 그 예배가 주일날, 일요일날 행해졌다 해서 우리는 그 일요일을 주의 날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이라고 부르지 않고 우리는 주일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clears throat> 선데이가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 선데이의 의미는 주의 날입니다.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어, 일요일이라고 부르지 않고 주일이라고 믿는 자들이 부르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냄을 받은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 해야 할 일이 예배자로 있는 곳에서 예배 공동체를 만들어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이면 신자들은 <clears throat> 어느 집에 방문하든지 기도부터 하잖아요. 사업장에 가든지 어느 성도들의 가정에 가든지 축복하면서 기도부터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그렇게 하고 계시죠? 그래서 있는 곳에서 먼저 기도부터 하는 거예요. 직장에 가셨다면 여러분이 기도부터 하시고 일을 시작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엊그제 토요일 날 왔는데 우리 재민이가 뭐 다 오더니 먼저 기도부터 하는 거예요. 누구도 시키지 않았는데. 어, 너무 그 모습이 아름답고 이쁘더라고요. 우리는 그렇게 어느 곳에 가든지 축복을 빌며 기도부터 하는 거예요. 성경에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부터 오 절, 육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우리는 평안을 빌어주라는 거예요. 예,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 가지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 되게 중요하죠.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은 이 제자들에게, 나그네들에게 광야를 통과할 때 너무나도 중요한 필수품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지 말래요. 그 얘기를 다시 이렇게 뒤집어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으니 걱정하지 말고 떠나라는 거예요. 일꾼들의 몫인 거예요. 일꾼들의 사명은 그거 걱정하는 게 아니라 사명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 집중돼야 될 사명의 첫 번째입니다. 핵심입니다. 근데 전대나 배낭이나 먹을 것, 신발 이런 것들을 걱정하다 보면 사명에 집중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 보냄을 받았으니 나가라 이렇게 말했을 때 그러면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질문한단 말이에요. 그걸 주시면 제가 지금 떠나겠습니다 하는데 예수님은 그걸 가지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가면 있다는 거예요. 어느 집이든지 들어가라. 가면 거기서 머물고 거기서 먹고 거기서 유하라. 그리고 거기 가면 복을 빌라. 만약에 너희들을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인 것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영접하지 않으면 신발에 먼지를 떨고 그냥 나와라. 오늘 너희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다. 그러면서 일꾼들은 그런 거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일꾼이 받을 삯이 있다는 겁니다. 칠 절. 칠 절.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일꾼들에게는 마땅히 주어질 삯이 예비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파송되었을 때 우리가 지금 이제 또 직업의 일터로 나갈 거 아닙니까? 먹을 것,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명에 집중하여 사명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예비해 주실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너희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고 너희 말을 듣는 자는 내 말을 듣는 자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책임져 주시면서 지위와 권위를 보장해 주시면서 나가서 전해 주라는 거예요. 너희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너희 말을 듣는 자는 내 말을 듣는 거예요. 너희는 곧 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양과 형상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들고 세상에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그의 말씀을 대언하는 존재로서 나머지는 그분께서 책임져 주실 겁니다. 우리는 그저 전하는 것까지입니다. 나머지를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그저 주의 말씀대로 메신저가 되어 스피커가 되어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 뜻을 전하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할, 우리가 정말 그 통로가 되는 것이죠.
어, 마지막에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이십사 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을 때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을 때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럼 뭘 보고 뭘 어, 들어야 될까요? 그리스도가 주, 주라는 사실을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보고자 했지만 보지 못했고 듣고자 했지만 듣지 못했다. 근데 너희들은 그걸 보고 들으니 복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 주라는 사실을 아무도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신령한 세계, 영적인 세계를 깨닫고 본 너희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왕과 선지자, 임금과 선지자, 어떻게 보면 세상이 인정하고 공적인 인증을 받는 사람들이죠. 그들조차도 깨닫지 못했던 것을 너희가 깨달으니 너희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가 생명이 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깨닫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학위가 많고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임금이라면 오늘의 대통령이죠. 대통령조차도 깨닫지 못하는 게 있는데 바로 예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에요. 예수가 구원자라는 사실이고 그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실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 너무나 큰 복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깨달음이 있다면 여러분이 이미 큰 복을 받은 것입니다. 깨닫고 싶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이 땅에 굉장히 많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첫 번째 바라는 뭐 여기서 말하는 대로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 이런 것에 우리는 집중하지만 영적인 부요함, 영적인 깨달음, 영적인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소유했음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인 줄 믿습니다. 이 땅은 우리가 잠시 머물다 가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잖아요. 어떤 사람도 영원히 머물다 가지 않았습니다. 잠시 머물다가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영원한 것처럼 이 땅에 뭔가 흔적과 족적을 남기기를 원해요. 이 땅에 사는 것이 점과 같이 짧은 인생인데 우린 영원할 것처럼 우리의 젊음이, 우리의 시간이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고 이 땅에서 뭔가를 쌓아두려고 하고 넘치도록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 보는 것을 보는 눈이 복이 있고 듣는 것을 듣, 어, 듣는 것이 복이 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복이요, 산술적으로 계산해봐도 우리나라 인구의 열 명 중에 한 명이 알까 말까한 진리를 우리는 깨닫고 있다는 거예요. 십분의 일. 우리나라 백성들의 십 퍼센트 안에 들은 우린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다. 이 복을 오늘도 기쁨으로 누리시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일꾼들을 파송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보냄을 받은 일꾼입니다. 일꾼은 그 삯을 마땅히 받을 것이 있겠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우리를 영접하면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요, 우리의 말을 들으면 곧 예수님의 말을 듣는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 걱정 없이 우리가 주저함 없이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대사로서 이 사명을 우리의 현장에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